저희가 계룡산이 명당에 이제 산행을 왔는데 어떤 마음가짐으로 올라오는 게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사람마다 토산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악산이 맞는 사람이 있고 바다가 보이면서 산을 올라가는 사람이 맞는 사람이 있는데 과연 그렇게 가는 것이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인지 알고 싶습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계룡산 지금 거북바위 명당에 와서 우리 여러분들 좋은 기운을 받고 있고 지금 잠깐 이제 법문을 해드리고 있는데, 예, 아주 훌륭한 질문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명당, 명산 또는 영산 이런 그 명당터에 와서 좋은 기운을 받고자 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산행을 해서 좋은 터에 앉아서 쉬다 가는 것도 좋은 기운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 생각 없이 와서 편안함을 느끼고 좋은 기운을 받는 게 에너지가 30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념을 세우고 목적을 세우고 어떤 원을 세우고 내가 어떤 소원이라든가 목적을 세워서 기운을 받고자 할 때는 에너지가 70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좋은 명당터에 와서 쉬고만 가도 기본 30은 기운을 받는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마음속에 있는 어떤 소원이 됐든 목적이 됐든 이념이 됐든 이런 걸 하나 딱 세우고 내가 이 소원을 꼭 이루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명당터에 와서 기도도 하고 좋은 기운을 받게 되면 이 에너지는 70의 에너지로 확 바뀐다. 왜 그러냐? 대자연의 기운은 우리 인간하고 늘 소통하게 돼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천지 대자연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 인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대자연은 우리의 부모예요. 부모. 우리의 부모 기운이라고.
이 대자연의 기운을 받고 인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을 열고 관념을 갖게 되면 그 관념 속에서 대자연이 소통하게 되고 기운이 열리게 돼 있다. 즉, 내가 마음을 열고 대자연을 접할 때하고 알고 접할 때하고 모르고 접할 때하고 다르다. 하나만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이 어떤 공부를 할 때, 책을 읽을 때 이해가 확 될 때는 마음이 즐겁고 편안해요. 책을 볼 때도 마음이 즐겁고 편안한데 이해가 안 되는데 책을 읽고 있어. 그럼 가슴이 깝깝해. 뭔가 막 체한 것처럼 답답해. 그죠? 자, 여러분이 그림을 볼 줄 알아요. 그리고 그 갤러리에 가서 그림을 보게 됐어. 그림을 어느 정도 알아. 그러면 그 그림 볼 때 기분이 참 좋아. 즐겁고. 근데 아무것도 몰라. 근데 그림을 보러 갔어. 저 왜 이렇게 꼬부랑 글씨를 써놨지? 저 뭐야 이거 뭐 사람을 이상하게 그려놨네? 예? 그리고 뭐 서양화를 보면 완전 추상화잖아. 이 무슨 이렇게 그림을 뭐 이상하게, 나도 저 정도는 그리겠다. 어? 이렇게 마음이 들어온다 이 말입니다. 이 멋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저걸 그림이라고 그렸나 싶을 정도로 이해를 못해요. 어? 아무리 명작이라도 와닿지가 않는다 이 소리예요. 내가 그림을 모르면. 근데 그 그림을 이해하게 되면 어때? 야, 정말 추상화라도 명작이구나. 어? 우리가. 그리고 현실화도 참 명작이구나. 어? 산수화도 참 명작이구나. 이런 걸 느끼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가 대자연의 기운을 알고 이런 명당자리에 오게 되면 기운이 열려서 큰 기운을 받는 것이다. 내가 모르면 기본 기운밖에 받지를 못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명당자리에 올 때는 내가 산신에게도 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오늘 좋은 기운 받으러 가겠습니다. 어? 계룡산 산왕 대신이시여 좋은 기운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 좋은 기운을 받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축원도 한마디 할 줄 알아야 되고, 또 내가 이 명당자리에 왔을 때는 좋은 원을 세워서 소원을 빌고 그 다음에 마음가짐도 바르게 가져야 돼요. 소원만 빌어놓고 이 뭐라 할까, 마음은 개뿔처럼 가지면 안 된다. 솥불처럼 가져도 안 되고, 응?
마음을 내가 가다듬고 내가 모순이 무엇인지 돌아도 보고 반성도 해보고 내가 하나하나 모순을 고쳐나가는 마음, 응? 내 부족함을 채워나가는 마음, 응? 이 내 내공을 쌓는 마음, 이런 마음으로 하나하나 노력하는 마음을 가질 때 이 대자연의 기운이 아주 크게 흡수가 돼요. 그리고 하느님께서 그 기운을 채워준다. 네가 반성하고 노력하니 너는 참으로 훌륭하구나. 내가 오늘 산천의 기운을 열어주어 너에게 큰 기운을 주마. 너에게 큰 기운을 줄 테니까 이 기운을 바르게 쓰거라 해가지고 이 천지대자연 산천의 기운, 바로 산신의 기운, 이 모든 기운을 열어주고 여러분한테 그 축복의 기운을 하느님께서 전해준다. 대자연이 전해준다. 산신이 전해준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이치를 알고 명산도 와야 되고 또 명산에 오게 되면 감사함을 가져야 된다. 좋은 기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이 좋은 은혜를 입어서 감사합니다. 이런 또 감사함을 가지고 우리는 받아들여야 돼요. 항상 이렇게 이기심으로만 가지고 우리가 욕심만 가지고 이리 산을 접하지 말고 항상 감사함과 겸손함으로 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때 이 대자연의 기운은 우리를 순수하게 돕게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욕심으로 가득 찬 사람을 더 많이 돕느냐, 깨끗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노력하는 사람을 더 돕느냐, 여러분 누구를 도울까요?
깨끗하고 겸손한 사람.
순수하고 깨끗한 사람.
깨끗하고 순수한 사람을 돕습니다. 욕심만 가득 차고 뭐라 할까 반성도 없고 지 욕심만 채우려는 사람을 돕지를 않고, 내가 겸손하게 마음을 갖고 바르게 마음을 갖고 내가 진실한 노력을 하는 사람을 하늘은 돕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이러한 마음을 갖추고 노력을 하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